아, 오늘 콘서트 가셨답니다.
아, 진짜? 아니야. 아, 뭐 관객으로요?
네, 지금 저도 막 여기서 지금 들었거든요.
콘서트를 하러 가신 거예요?
아, 그래요?
콘서트.
네, 데이식스 콘서트 가셨다고요?
아, 데이식스 콘서트 보러 가신 거예요?
네네.
어쩔 수 없죠.
정말 저희 믿고 하고싶은거 다 하세요. 저희도 여러분들 믿고 진짜 하고싶은거 다 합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의 약간 그 역할을 한번 맡아봐라.
그러면 오늘 마이데이의 밴드력을 한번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죠.